제가 이걸 다 뺐거든. 어벤하고 쉴드랑, 어, 어벤 shield holy 이 dex up하는 거. 그럼 캔슬 맞아도 바로 뮨 쓸 수 있으니까. 네, 아무리 캔슬해도 안 죽어요. 그, 그거를 빼놨기 때문에. 뮨이에요, 뮨.
여기 이렇게 돌리고, 돌리고 가서 하면 돼요. 아니, 들어온다? 그지? 약발전이 안 걸려서
다이. 아, 힐 들어갔네. 뮨 없었거든, 사마귀 캐리.
좀 이따가 내일 한번 넣어주면 돼요. 내일 한번 넣어주고,
우리 편 왔어!
어글 한번 따주고,
그 잠퍼자고 계세요.
또 내일, 까비. 와, 이거 좋겠다.
법사가 두 명이라서.
나,
아, 엠피가 없다. 못 죽여, 못 죽여요. 법사가 많아서. 그냥 최대한 해봐야지, 할 때까지. 아, 근데 여러분들 방금 잘했습니다. 예, 박수 세 번. 예, 죽였죠?